형, 검은 티 입으셨나요?
어, 야, 모, 모자도 검은 모자야.
<laughs> 아, 나도 선글라스 쓰고 나가야 되겠다. 선글라스 쓰고.
가자, 나가면 된다 이제.
오케이. 아니, 이게 떨어졌어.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인 줄. 전투화 신고. 뭐 먹을래, 형?
삼겹살만, 삼겹살만 먹어.
아니, 우리가 요즘 운동을 좀 하잖아.
어, 단백질 보충은 좀 해야 돼.
어, 단백질 보충이 좀 너무 안 되고 있는 거 아니야? 보충 안 해도 되나, 우린?
아, 좀 해야 돼. 아이씨.
뭐 먹지?
셀카 한번 찍어라.
셀카를 찍는다고 갑자기?
어? 왜 이렇게 안 예쁘?
왜 이렇게 안 예쁘냐고? 요즘 건기라 날씨 엄청 좋지 않아요?
진짜 비를 못 봤어. 한 번인가 보지 않았냐?
호치민 날씨 짱짱해요 요즘. 천장 보고 있는 거지?
목 운동하는 거야. 아, 이거 주름 안 잡히라고. 야, 이게 목 운동.
그래 봤다. 제가 앞에 탈게요. 아, 안에 탈게요. 진짜요. 아니 형, 갑자기 보니까 여기도 아파트 같은 걸 짓고 있어. 우리 집에서 엄청 가까운 데인데 처음 보네?
티에는
요 앞에 이거는 무슨 쭉 적혀있네. 뭐라고 적힌 거예요, 형? <laughs> 뭐라고 적힌 거라고?
쭝, 쭝덤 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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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쭝덤이 학원 그런 그런 거야?
어. 관리 학원이야? 관리자를 만드는 학원인가?
그러니까 쭝덤은 학원 뭐 이런 거야. 쭝덤 동아이 뭐 그러면 외국어 학원.
오, 형.
관리, 관리는 사무실에서 그 관리자 이런 걸 관리.
형. 뭐.
그 뒤에는 못 봤네. 내가 봤으면 잘 읽어줬을 텐데.
형, 뭐 훔쳐먹은 거 아니야?
야, 피곤하면 나는 거지 이런 게 씨, 무슨 뭘 훔쳐먹어. 돈이 없어, 나이가 어려.
뭐 피곤한 일이 뭐가 있다고 갑자기 피곤하다고 그 입주위에 그런 게 우르르 났다 그러는 거야?
야, 한국에서도 안 하던 운동을 지금 아침 전에 아침
아니, 아무 일도 안 하잖아요. 운동만 하고 우리 밥 먹으러 나가고 이게 다잖아.
그렇긴 한데 말을 듣다고 그래. 버스 타면은 이게 어디까지 가는 거 뭐 이런 게 나한테 모르겠어. 마찬들 여기 말하는 거야?
네. 만한
괜찮으세요? 다행히 유리는 괜찮습니다.
형 조심하라고. 유리문 진짜 망가질 뻔했어.
뭐 멍들지 않으실까요?
아, 예, 그런 건 아니야.
유리문 먹는 거 아니에요? 반대로 해도 다 읽을 수 있잖아요.
아, 이게 삼겹살 먹을 건지 목살 먹을 건지 빨리 결정하라고.
왜 이렇게 과감하세요? 지금 이 인 든든으로 시킬까 삼 인 든든으로 시킬까 고민 중이었었어.
아, 그거였어? 아이씨.
어, 아니 왜 그래?
야, 많이 먹으면 안 돼.
잠시만요.
살쪄.
고긴 괜찮다 그랬어.
그럼 이 인 세트에다 고기 추가가 낫지 않아? 별론가?
오케이, 알았어. 뭘 그렇게 열심히 계산해요, 형.
칠십육인데 오만 동 더 주고 계란찜 하나.
하이. <laughs> 계란찜은 제가 서비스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기는 지금 더 추가로 시켜? 아니면 그냥 먹?
아, 먹으면서 시키죠.
일단 드시고 시키시고 계란찜 제가 서비스 하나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밑반, 어, 밑반찬 먹어서 배부르다.
어디? 반찬? 아, 그렇지. 반찬은 공짜지, 한식은. 아마 내가 알기로 한식은 이 물수건도 공짜인 거야. 물티슈도 공짜인 걸로 알아.
어, 거기 혼자.
물도 공짜고.
어, 돌, 아니, 돌솥,
아니, 생각해보면 이 인 든든 정식인데 왜 돌솥밥이 하나가 나와?
돌솥밥이 크겠지.
든든하지 않을 것 같은데? 먹고 나면?
깨끗하게.
형, 아직 쌀 거 없다고.
아, 떡.
떡을 싸서 먹는다고?
괜찮아, 이거.
떡쌈?
이거 괜찮아. 배가 많이 고파. 또 뭐 하나 나오잖아.
아니, 고기 안 넣고
싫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음.
네.
바로 자. 호호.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떠줄까? 아.
아, 형 떠서 드세요. 아, 형 떠서 드세요. 아니, 그걸 왜 다시 먹어? 형, 소주, 소주 한 병.
아, 그냥.
반주, 반주.
그래, 그래.
가볍게.
아주 입만 축이는 정도.
아침인데 지금 열두, 열한 시 이십 분 됐는데.
이십이 분. 계란찜 먹어도 되지?
아, 드세요. 아, 편하게 드시면 돼요. 내가 안 꺼내올 거예요. 뭐 시킨 거죠?
되게 뜨거워.
찌개 맛이나 한번 볼까?
아, 현재 배부른데? 어우, 야, 이거 괜찮아.
오.
넌 찍어 먹어.
형, 잘려져 있으면 또
딱 찍어 먹어 먹으면. 쌈 딱 준비하고.
공복에, 공복에 한잔 하셔야죠.
어, 이렇게 딱.
아.
음.
음, 맛있네. 고기 넣었어, 형?
음. 어? 응, 너무 큰 거.
아, 고기 넣었구나. 쌈만 싸서 먹는 줄 알아. 마늘 넣고, 파절이, 마늘, 또 넣을 거 없나? 청고추?
아, 역시 마늘을 안 넣었네, 어, 진짜 맛있다.
맛있죠? 어때? 잘 선택했지?
응.
그럼 한잔 해.
아, 아, 아.
아, 바빠, 바빠. 이 형 너무 바빠.
야, 좀 뭐
손 세 개 갖고 태어나지 그랬어요.
준비를 해야지. 아까, 야, 거시기 싸담아.
아.
음. 이렇게 먹는 거 먹방 같은 거 하면 잘하지 않을까?
누구, 형?
어.
잘하겠지. 형 잘 드시잖아. 이거 무쌈.
안 돼. 안 돼. 살 빼.
이게 아니, 요렇게 해서 한번 먹어서 무쌈 먹어.
아. 이거, 이거 빼고.
아, 김 나는 거. 계란밥 김치찌개.
아, 근데 김치찌개 진짜 맛있다. 내가 호치민에서 김치찌개 좀 여러 군데 먹어봤잖아.
내가 어제 형이 나 버리고 간 다음에 내가 혼자 촬영을 했잖아. 어, 다른 데로 옮겨서.
어.
네. <coughs> 너무나 씁쓸한 거야.
아, 혼자 뭐 먹는 거 찍었어?
오늘은 참 행복하네. 형이랑 같이 먹으니까.
아까 밑반찬들을 막 집어먹어. 너무 맛있다, 이거. 이거 이름 뭐라고?
오크라. 지난번엔 형, 형 걸 찍어. 나 보고 있어. 형. 지난번에 내가 이거 차크라라 그랬잖아. 오크라인데. 네, 감사합니다.
음. 음.
아, 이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크다. 이거 봐. 네 얼굴이 다 가려져.
별로 안 큰데?
네 얼굴 안 가려지냐?
어.
이거 먹어봐, 이거, 이거. 진짜 고구마 같은. 어, 이거, 이거 이게 맛있어. 마지막 한 조각 먹어.
크게 싸서 잔뜩 나눴어요, 여기는 계란찜.
와, 진짜 잘 먹었다.
아니, 같이 건배하고 그 같이 확 넘기는 거 한 잔 찍으려 그랬더니, 아, 형, 김치찌개에 고기가 있었어? 처음 보네 나.
아, 진짜? 나도 몰랐는데?
무슨 소리 아까 와이프 하던데.
난 두부하고 김치만 있는 줄 알았어. 고기가 있었어?
어설퍼.
어.
아, 잘 먹었네요.
나 배부른데 음식 계속 먹고 있어.
응.
<laughs> 진짜 배부른데 계속 지금 먹는 거야.
똑똑한 사람들은 어쩔 수 없다니까.
아니, 진짜 배부르거든 진짜.
배부른데 맛있어.
음.
잘 끓였어?
음.
<laughs>
여기
내가 봤을 때 형이랑 어디 가서 뭐 먹잖아?
야, 내가 내가 평상, 평상시에 이렇게 많이 먹진 않잖아.
진짜 맛없는 데 빼놓고는 다 맛있다 그럴걸? 형, 평상시에 먹는 만큼 드신 거야.
내가 음식을 좀 남겼다, 야, 계란찜.
왜 내가 다 먹었다고 생각해? <laughs> 어, 왜 내가 다 먹었다고 생각하냐고.
아, 지금 엔딩이 아니야?
<laughs> 이제 시작인 거야. 아, 좋아하는데. 지금 형 밥 한 공기 시켜도 이거랑 비벼서 먹을 수도 있어.
나는 이제 갈라고 그래서 계란찜 요만큼 남아갖고, 야, 우리가 음식도 남기고 한다.
제가, 제가 지난번에 한번 와봤거든요.
네, 네. 일 호점으로 오셨었어요?
왔는데 너 여기로 왔죠.
아, 그러셨어요?
단점은 어우, 이 살찌겠어. 잘 먹었어요.
저희 아이스크림 있어요. 좀 가져다
아, 아니.
아, 아이스크림까지 어디 있어요?
아니면 여기 앞에 있어요. 아니면 커피 좀 드릴게요. 가져다 드릴게요.
아이스크림이라도 하나 들고 가면서 먹으면 되지. 너 그렇게 주신다는 걸 마다하니 너는.
가져다 드릴게요.
나한테 주시는구나.
거봐, 저기 이 형이 훨씬 더 나이 들어 보이죠?
나이가 들어 보이냐고 물어보시면 형님이세요?
예, 네, 형님이죠, 형님.
형님이세요?
아, 그런, 아, 지금 제가 형,
아니, 그런 그런 뜻은 아니고.
형, 형님이세요.
형이 형이 거의 내 아버지 같아. 지금 영상에서 보면. 아니야 아니야.
안 찍어, 씨.
가격은 한 오만 오만 원 가까이 나왔네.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아, 부가세하고 그게 붙은구나.
아, 택스가 없잖아. 소주 시켰고.
잘 먹었다.
예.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형 뭐 드실래요?
내가 두 개 다 먹을게.
감사합니다. 여기 돈.
네, 감사합니다.
네. 아니, 다 드셔도 돼요. 안쪽에 어 이렇게 해서.
그러네. 아, 이게 뭐, 야, 근데 이거 왜 버려?
맛 맛있게 먹었죠?
아침에, 아침에 살 빠졌다고 좋아해.
한 끼에 요요 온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침에 내 좋아하는 표정 봤지, 너?
봤지 봤지 봤지.
<laughs>
아, 분명히 형 나오면서까지 나 조금 먹을 거다 이랬는데 <laughs> 저보다 조금 덜 드시던데요? 고기 한 세 점?
야, 많이 먹었지.